안녕하세요, 진호네 아들입니다. 매번 그 카브에트님의 이 유명한 작품 하얀 늑대의 실황은 안 찍어봤잖아요. 나름 카브에트님이랑 친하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거 하면 안 찍어가지고 기왕 한번 저도 이때까지 게임 만든 거 한번 정리도 할 겸 한번 실황 한번 찍어봐요. 진엔딩까지는 안 볼 거고 그냥 일직선 진행할 거예요. 이 게임은 제3회 인디사이드 게임 대회 특별상 수상작입니다. 코멘트 거리도 좀 많고 좀 스토리 위주보다는 그냥 플레이하면서 이 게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게요. 어느 한 깊은 숲속, 그 숲속에는 늑대와 인간이 합쳐진 일량들이 살고 모여 살았습니다. 늑대 랑자인데 저 카브에트님이 나중에 인정을 하셨어요. 저 때는 그냥 랑자가 맞는 거라고 생각을 하셨대요. 이제 와트랑 이제 노란색 로엘 옐로우의 반대죠. 여동생이 있었는데 어머니는 돌아가셨고요. 아버지 실종. 둘 다 다른 일랑들보다 뛰어난 외모를 가지고 있었고 닮은 점도 있었지만 다른 점도 많았습니다. 좀 불량스러웠고 튼튼했대요. 하지만 얘는 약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약초 찾으러 간다는데 이제 이 떡밥이 나오죠. 아나다 꽃을 찾아라. 그게 사실 마을 앞에 있지만 네가 뺑이 쳐야지 게임이 된다고. 그래서 자, 구멍 속으로 번지하거라. 그래서 산을 내리고 강을 건너고 숨을 별의별 것 다 해봤는데 몇십 분이고 다시고 자, 구멍으로 번지! 네. 사실 아나다 꽃은 집 앞에 있었어요. 오이씨, 이거 바로 스포를 하고 있죠, 제가. 챕터 1 그림자 던전에 발을 딛다. 자, 그럼 등장을 해요. 아무것도 하지 않는 저 검은 늑대. 아우, 머리야. 깨어나셨군요. 응? 넌 누구니? 그리고 여긴 어디야? 저요? 저는 검은 늑대라고 불러주세요. 검은 늑대? 정말 내가 봐왔던 일랑들 중에 가장 검은색을 띠네. 당신이 저의 집 앞에 떨어진 걸 보고 제가 집에서 데려다가 쉬게 하고 있었어요. 아, 맞다. 갑자기 굴에 떨어졌었지. 구해줘서 고마워. 엥? 잠깐, 굴에 떨어졌는데 집 앞이라면 혹시 집이 굴 속에 있는 거니? 네, 굴 속에 집이 있는 것이지요. 정확히는 던전 안에 있다고 해야겠네요. 던전? 던전이라면 괴물들이 살고 있는 곳이라 들었는데 그건 위험한 거 아니야? 그래요. 위험하지만 현재 우리가 있는 곳에 빠져나갈 방법이 없어요. 그럼 어떡하지? 괴물들을 피해 다니면서 친구를 찾을 수밖에 없죠. 그래도 여기에 있는 모든 것들이 나쁜 것만은 아니니 너무 걱정은 하지 마세요. 정말 그럼 다행... 그래도 나쁜 쪽이 더 많긴 하지만요. 뭐 어쩌라는 거야? 이제 마을로 오라고 해요. 좀 스킵을 할게요. 이거 다 읽으면서 하면은 이 게임 거의 2시간 나오거든요. 로엘이 기다릴 텐데 빨리 아나다 꽃을 찾으라고 해요. 세이브하고요.
볼 수 있는 게 없네요. 검은 늑대의 집. 따라가면 돼요. 제 돈을 먹고요. 쪽지 같은 게 있어요. 이거는 제가 기억을 못하니까 풀 수밖에 없어요. 이제 부딪히면 죽는다고 하고 6이죠. 2죠. 6, 7, 2죠. 이래 가면 돼요. 저 군바 같은 거는 그냥 피해주고요. 아무런 의미가 없는 애들이거든요. 가면 돼요. 그럼 이제 마을로 도착해요. 오셨군요. 이런 곳에 혼자 두다니 너무한 거 아니야? 저도 제 목숨을 위해선 제 자신을 우선시로 한답니다. 물론 당신의 목숨을 업신여긴 건 아닙니다만 제가 더 소중하니까요. 이때부터 싹수가 노랬죠. 검은 늑대. 사실 원래 이랬던 겁니다. 그리고 저것들은 다른 것들에 비하면 세 발의 피에 불과하지요. 그런 것에도 허덕이다니 참. 팽랑한 것 같은데 자세한 이야기를 나누는데 칼라 있죠. 쟤는 프랭이라는 일랑인데 활발하대요. 살만하대요. 동생이 기다리고 있어서 가야 된다 그런 얘기하고 있고요. 출구를 찾기 위한 게 이제 와트의 모험의 목적인 거예요. 사실 그 아나다 꽃을 찾는 게 첫 목표였는데요. 그건 지금 이제 맥거핀이 됐고요. 저 넘어지고요. 쟤는 카브에트님 이래서 되겠어요 이거. 쟤는요 오빠가 좋은데. 일단 밖으로 가기 전에 훈련 하나 해두고 가죠. 이 늙은이가 그림자 괴물들을 피하는 훈련을 해주겠소. 그렇다고 거기로 도망치지는 말고. 어허, 어서 도망치시오. 이 가만히 있으면 돼요. 초반은 지금 움직이면 안 돼요. 오히려 힘 빼고 재미없으니까 그냥 이러고 있다가요. 저 10초 있잖아요. 저 의미 없는 시간 보내기. 저거 시작되면은 이제 도망치면 되는 거예요. 이 카브에트님께서 잘했어. 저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요. 나무놀이 했는데. 100%. 돌진 패턴이 있어요.
가로 세로 있다가 저렇게 돌진 패턴이 있거든요. 후라차. 벽을 통해서 이렇게 도망치면 됩니다. 의미 없게 시간을 이렇게 보내게 해요. 40초 동안이나. 그러니까 이렇게 도망치면서 그냥 코멘트나 하면 되는 거죠, 저는. 일단 이 하얀 늑대라는 게임은요, 그 카브에트님께서 한 일주일 이내로 짧게 만들려고 하셨던 게임이에요. 그렇게 짧게 만들려고 하신 게임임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퀄이 나와버렸어요. 게다가 이 지금 굉장히 칭찬드릴 건 이 맵칩부터 캐릭터까지 전부 다 originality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게임이 상당히 좀 퀄리티가 있어 보이죠. 그래픽 자체가 말이죠. 스크립트도 이것저것 쓰셔가지고 상당히 좀 있어 보이는 게임이 됐고요. 됐어요. 죽을 뻔했잖아요. 자, 먼저 첫 번째 모험지는 슬라임 유적이에요. 지금 얘네들이 이런 이유가 지금은 돈도 없고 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체력 늘린다 저거 다 하실 필요 없어요. 지금 옷도 못 사요. 5골드밖에 없는데 뭘 하겠어요. 여기 프랭집이거든요. 대화. 아빠가 실종. 이게 중요해요. 이게 게임이라는 건 그 막 왔다 갔다 하면서 다 이런 걸 물어보라는 거죠. 여기에 고고학자의 딸이라는 점이 지금 가르쳐줘요. 이게 후반부에 피라미드 맵이 있는데 그 맵에서 이제 고고학자, 그러니까 고고학에 대해서 아는 친구가 없을까 그런 얘기를 하는데요. 방울 찾기. 그 부분을 이제 이걸 대화를 안 했으면 모른다는 거죠. 쿠로짱의 본명은 이름이 검은 늑대 아닌가요? 뽀뽀뽕. 아, 하나 더 안 물어봤죠. 그림자 인간. 애초부터 이 게임에 인간 자체가 나왔었던가요? 그림자 인간만 나와가지고 얘는 나중에 이제 킹슬라임 보물. 그리고 이제 맵을 진행해요. 이곳은 스테이지를 선택하는 맵입니다. 이동은 좌우 방향키로 하며 방향키 아래로 누르면은 막 이렇게 되거든요. 애가 막 뭐죠? 저기 에밀스 템플이죠. 슬라임 유적이 아니었네요, 이름이. 그냥 막 진행하면 돼요. 딱히 뭐 특별한 게 있진 않아요. 심심하면 이렇게 돈도 좀 주워주고 여기 특별한 길이 있죠. 킹슬라임 간식 없고 비상식 없고 페이크 이렇게 죽는 거예요. 그럼 다시 이어서 하면 되는 거죠. 다시 하면서 회복을 하죠. 그럼 오른쪽 아래 위랑 오른쪽만 고르라는 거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다른 데는 지금 미리 못 가요. 이제 클리어할 때마다 한 곳씩 진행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돈을 먹고요. 다시 들어가서 보물 좀 먹고 오죠. 다시 가면 됩니다. 위치가 재초기화 되기 때문에 돈도 먹고요. 그리고 이제 보스전. 1분 동안 도망치면 돼요. 데미지 15씩 들어오거든요. 점프해 오고요. 그냥 이렇게 벽 따랐다가 도망치면 돼요. 그래요. 어떤 얘기를 좀 더 해볼까요? 카브에트님 좋아하시는 음식? 뭐 그런 거나 얘기해볼까요? 제가 뭐 그런 걸 어떻게 알겠어요. 아무튼 저기 슬라임 보이시죠? 저게 옛날 내추럴 판타지인가? 그쪽에서 이제 그래픽들을 많이 가져오셔가지고 분위기가 그쪽이랑 상당히 많이 유사해요. 아, 그리고 이걸 말씀드려야 되네요. 이 게임은 그 특정 보스전 말고는요, 이렇게 지금 시간이 남잖아요. 5초 남았죠. 지금 5초 끝났다고 바로 띵동 하면서 게임이 깨지는 게 아니고요. 이 나가줘야 돼요. 이렇게 보스를 클리어할 시 1점 골드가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햄스터 만나러 가죠. 말렙 햄스터. 으아, 누가 도와주세요. 무슨 일이지? 아직도 반항할 거야? 너를 찾느라 얼마나 고생했는데. 이상한 거나 있나 랜턴? 또 쟤는! 방금 또 쟤는이라 하셨어요. 카브에트님 이래서 되겠어요 이거. 예? 예, 이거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이러셨어요. 예? 깨트리다니. 아니 저건 말렙 햄스터. 조심하세요. 유! 이거를 제작할 당시에는 그 뭐 말렙 토끼라던가 뭐 그런 드립들이 성행하던 시절이에요. 저 데미지가 한 방에 30인가? 50, 40 들어왔나요? 괜찮아요. 10초만 더 버티면 되니까 충분히 깨요. 저렇게 돌진 패턴만 조심하고 그러면 이제 실증 나서 가버려요. 끝났죠. 햄스터 무서워요. 햄스터는 이내 실증 나서 가버렸다. 저기 구해주셔서 감사. 아이고, 얼굴 쪽이 검은색이. 로크나라고 해요. 잡아갈라다가 뭔가 기억이 잘 안 난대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지금 와트의 목적은 나가는 거잖아요. 자, 갑시다. 마을 들렸다가요. 이곳이 그림자 마을이야. 어차피 이제 와트는 계속 이런 뻘짓을 해야 돼요. 빨리 기억이 돌아오면 좋을 텐데요. 보자, 간식 주면은 이제 돈을 줘요. 제가 뿔뿔인데 애완 슬라임이래요. 보자, 힐보다는 체력 훈련이 낫죠, 차라리. 그냥 이거에 올인해요. 이 게임 결국 이제 체력 높은 게 장땡이에요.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이제 더 못하죠. 이런 것도 좀 심심하면 읽어보고. 자, 이제 거미광산으로 가요. 이게 좀 왔다 갔다 하는 게 좀 많아요. 저 길 가면 이제 돈 떨어져 있는데 굳이 안 줄게요. 왜냐면 귀찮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근데 좀 있으면은 바로 이제 중간 거리가 있기 때문에 크리스탈이 어딨지? 여기 있죠. 상자도 없는데 저기에 크리스탈이 숨겨져 있어요. 이유를 알 수가 없어. 호로로로로로. 안녕하세요. 이제 오셨군요. 너 어떡해? 언제 나를 앞질러 간 거지? 그건 게임적 허용입니다. 됐어요. 일단 석상 같은 것이 있어서 이제 석상이 아는 분을 이제 마을에서 찾아오라는데 이게 프랭이에요. 저 어떻게 하려고? 카브에티님도 참 불친절하죠. 프랭에게 말해보세요라고 하면 되는데 말이 없어요. 점점점이에요. 넌 못 지나간당. 이제 팔면 다 값어치가 나가요. 300골드 주는데 일단 가지고 있을게요. 마을까지 또 가야 돼요. 카브에트님 이게 뭡니까 이거 뺑뺑이 시키고 이게 또 프랭 데리고 또 같이 또 와야 되거든요. 이게 결국 뭡니까? 플레이 타임 늘리기 위한 개수작이었단 거죠. 이래서 되겠어요 카브에트님? 예? 이게 뭔 재미예요 이거. 왔던 길 또 오게 하고. 텔레포트 지점이라도 만들어 두시던가요. 아, 물론 이제 맵이 길진 않아요. 이 가까우니까요. 석상에 대해 아는 게 있나 보다. 움직이지 않은 춤춰 석상이라고 내가 알고 있어. 자, 가자. 내가 길을 뚫어줄게. 있어봤자 도움이 되진 않아요, 쟤네들이. 그냥 스토리상 같이 있는 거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아요. 이 혹 때리고 가는 거죠. 자, 또 다시 가면 돼요, 그냥.
얍. 호롤롤롤로. 저장하고요. 이렇게 어쩌고저쩌고 하다 보면 막 사라져요. 자, 이제 난 간다. 혼자서 갈 수 있대요. 아, 봅시다. 여전히 아무 말 안 하고요. 그냥 가면 돼요. 오른쪽에는 아이템이 있는데 방울이네요. 그래요. 죽고 갑시다. 별로 중요한 퀘스트는 아닌데. 야, 비켜봐봐. 나 프랭 방울 줄여줘야 돼. 이 아무런 의미도 없는 이 몬스터들의 갑시다 계속. 야, 나와봐봐. 아니, 진행 못하잖아. 왼쪽이군요. 어쨌든 괜찮아요. 이제 저장하고요. 전투가 있습니다. 우와, 엄청나게 큰 거미다. 검은 늑대! 마트양! 근데 너 방금 저기 있었잖아. 왜 이쪽에 오는 겁니까? 또 시선을 끈대요. 굳이, 굳이 시선을 끈대요. 자, 1분 30초 동안 난리를 쳐야 돼요. 저 친구의 그 이제 행동 패턴이 저렇게 난리 칠 때 말고 이제 돌진할 때 정도만 이제 주인공에게 다가간다 라고 돼 있고요. 나머지는 딱히 그렇게 위험한 패턴이 없기 때문에 그냥 저 난동 부리는 거 구경만 하고 있으면 돼요. 둥둥둥둥둥 둥둥둥둥둥. 아, 40초. 결국 이렇게 의미 없는 뺑이치기를 계속 반복하게 만드시는 거죠, 카브에트님. 자, 20초 남았는데 뭐 노래나도 부를까요, 카브에트님? 뭐 할까요? 제가 저렇게 춤추고 있는 동안 그 카브에트님께서 이 하얀 늑대를 이제 리메이크 하신다고 하신 적이 있으세요. 정확하게는 이제 얀테이님께서 그 이 캐릭터들과 설정들을 이용해서 리메이크를 하신다고 하셨는데 붕 떴죠. 지금 어디까지 진행된지도 모르겠고. 됐다! 거미가 지쳤어. 이때다. 검은 늑대의 유일한 활약 구간이죠. 숭숭숭숭숭. 썰어버렸네.
죽은 건가? 구해주다니. 삐딱하게 굴어서 죄송하다고 하는데 여전히 삐딱해요, 저 친구. 저 아이에게 무슨 비밀이 있는 걸까? 아니, 칼솜씨가 그리 좋으면은 같이 싸우면 되잖아요. 이 게임 근데 끝까지 말도 안 돼. 저런 녀석들 거대 거미를 쓰더라. 그리고 저 검은색에는 누구야? 이렇게 저 사천왕들이 나오죠. 정확하게 이천왕인데. 말 들렸다 갑시다. 체력 늘리죠. 이 게임은 결국 이제 체력 늘리는 게 장땡이에요. 어디 보자. 매각하고요. 이제 돈 다 썼죠. 이 정도 체력이면 거의 급한 수준이기 때문에 방울 찾아주고요. 너 가져라. 풀 포션 하나 줘요. 뭐 목숨 하나 더 얻는 셈인 거죠. 그럼 한 18호수까지 진행하고 이번에서 한번 끊죠. 보스전 앞까지만 갈까요? 검은 늑대 또 와있죠. 그냥 가라고 해요. 그런 게 있을지도 모르니까 한번 찾아봐라 하는데 아마 하얀 의자 정도? 말고는 딱히 그렇게 중요한 거 없어요. 그냥 가면 돼요. 하얀 의자 주우러 왔네요. 이거 먹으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 하얀 의자가 안 사라져요. 주웠는데. 야, 길이 어디냐? 여기가 아니야? 은근히 맵들이 짧긴 해요. 이제 그냥 보스까지 하고 가죠. 다음 마을까진 갈까요? 야야야야, 너 왜 그래? 난 그냥 길을 지나갈 뿐이잖아. 왜 이렇게 잔인하게 구니 너희들. 안 이래도 되잖아 굳이. 저장하고요.
포션 따윈 필요 없죠. 이제 또 1분 기다리면 돼요. 근데 이제 저 누구죠? 모비딕이라는 애인데 투명해서 안 보인다는 컨셉이에요. 이렇게 따라오다가 데미지는 25네요. Cloaking 하고 있죠. 갑자기 나타나요, 이렇게. 저렇게 cloaking 한 뒤에도 계속 따라오고 거기 때문에 그냥 계속 움직이면 돼요. 그러면 문제 없어요. 아무튼 어디까지 얘기했죠? 그 얀테이님께서 이제 리메이크를 하신다고 하셨어요. 하셨는데 감감무소식이죠. 그 와트도 긴 장발이 돼가지고 여자 머리처럼 바뀌어버렸고, 약간 얘가 보이시한 컨셉이 있었는데 실제로도 그런 장면이 나오고요. 그 남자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여자였다. 지금 안 끝나죠? 가야 돼요. 이렇게. 다음 마을. 이제 다음 마을까지 얼마 안 남았군요. 다음 마을은 아마 그림자 마을보다는 더 넓고 사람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뭐라고? 로크나 데리고 오라 하죠. 그래요. 저희는 호구니까요. 아, 그럼 네가 데려와도 되잖아. 내가 기다리고 있고 네가 데려와도 되는데 왜 나보고 데리고 오라고 하는 거야? 검늑대 이 녀석 진짜 끝까지 이러네. 아무튼 여기서 한번 끊고요. 다음에 이어서 하죠.